ESFP 있는 그대로의 나에 반응해주는 사랑. 이에스에프피에게 사랑은 지금 이 순간 내가 가장 나답게 빛날 수 있도록 허락해주는 감정입니다. 숨기지 않고 웃고 망설이지 않고 말하며 감정이 일어나는 대로 반응할 수 있는 자유. 그 자유를 부담스럽다 말하지 않고 오히려 같이 웃고 같이 설레고 같이 울어주는 사람이 곁에 있을 때 이에스에프피는 비로소 사랑받고 있다고 느낍니다. 자신의 열정이 오버가 아니라 에너지로 받아들여지고 작은 이야기에도 반짝이는 눈빛으로 귀 기울여주는 상대. 그런 존재는 이에스에프피가 있는 그대로 존재해도 괜찮다는 세상의 대답처럼 다가옵니다. 사랑은 거창한 미래가 아니라 같이 웃은 오늘 하루의 진심 속에 숨어 있습니다. 이에스에프피에게 사랑은 그 반짝이는 순간들을 함께 기억해주는 지금 여기의 사람입니다.